이 새벽 배송 금지 문제는 실제로는 민노총이라는 이 나라의 굉장한 기득권의 이해관계가 뒤에 숨어 있어요. 단지 건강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게 건강 때문이라면 야간에 청소하시는 우리 어머님들도 야간에 청소 못하게 해야 되고 새벽에 신문 배달도 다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고 물류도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언뜻 보면 건강을 위해서 약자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뒤에 숨어있는 함의는 민노총의 기득권입니다. 그런 기득권과 싸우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명분 있을 때는 반드시 싸워야 하고 이겨야 합니다. 이런 문제를 발굴해서, 근데 이 문제가 중요한 것은 단지 어떤 각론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우리 보수가 세상을 보는 관점과 미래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택권에 자유로운 선택권을 보장하자라는 것을 통해서 정면 승부를 해서 이길 수 있는 이슈고 이겨내야 하는 이슈고 이기고 있는 이슈입니다. 두 번째를 보죠. 길거리에 보면은 전동 킥보드를 하면서 어린아이들이 좀 위험하게 타고 그리고 사고가 나고 심지어는 사망사고가 나기도 하잖아요. 저도 근데 이 이슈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생각과 같습니다. 전동 킥보드는 규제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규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의 철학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원칙에서 벗어나지가 않아요. 자유로운 선택권을 보장한다. 그렇지만 그걸로 인해서 심각한 공동체 이익에 침해가 있고 거기에 대한 공감대가 분명할 때는 명분 있게 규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 말씀은 유능함과 정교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제가 민심경착로드를 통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시민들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들은 다음에 저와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의원님들을 통해서 전동 킥보드 규제 법안을 발의했어요. 제가 어떤 이슈를 할 때 반드시 뭔가 법안이라든가 조치로서 끝내는 이유는 매듭을 져야 한다는 거예요. 힘이 있던 없던 간에 뭔가 하고 끝내야 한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우리 당에서 신삼특검, 그러니까 김병기 이 공천특검, 그리고 통일교 게이트 특검, 그리고 항소포기 특검, 잊어버리신 분 많겠는데 이거 끝까지 반드시 발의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매듭을 져야 하는 겁니다.